안녕하세요, 인서울입니다. 오늘 가볼 곳은요, 과천 DH 아델스타입니다. 여기가 장군마을이라고 해서 과천에서 유일하게 재개발로 진행되는 지역이라고 하는데, 솔직히 지도로 봤을 때는 어떤 느낌인지 잘 감이 안 오더라고요. 양재동에 가깝긴 한데 시내에서는 좀 떨어진 느낌이 들기도 하고 단절된 느낌이 많이 들어서 한번 현장을 가보고 구독자 여러분들께 현장이 어떤지도 좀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출발해 보겠습니다. DH 아델스타는 과천시 주암동 장군마을 재개발 사업으로 지어지는 880세대 규모의 신축 아파트입니다. 현장을 보기에 앞서 모델하우스를 둘러봤는데요. 내부는 촬영이 금지여서 이 모델하우스를 보여드리려고 홈페이지에 들어갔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홈페이지에도 이 모델하우스를 운영하지 않더라고요. 모델하우스 내부에는 59A 타입과 84A 타입이 전시되어 있었는데요. 두 타입 모두 4bay 판상형 구조로 공간이 넓게 빠져 있다는 점이 인상 깊었습니다. DH 브랜드가 적용된 단지답게 다른 단지에서는 옵션 선택을 해야 들어가는 광폭 강마루, 포세린 타일, 엔지니어드 스톤과 같은 고급 자재들이 기본 옵션이었습니다. 모든 호실이 남동향 또는 남서향으로 배치되었고 고급 단지의 상징인 스카이 브릿지가 인상적이었습니다. 스카이 브릿지에는 360도 조망이 가능한 스카이 라운지와 함께 게스트하우스 3개 호실이 제공된다고 합니다. 커뮤니티 시설도 프라이빗 시네마, 세대 창고, 사우나와 같이 고급 단지에만 들어가는 시설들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특이하게 눈에 띄는 건 하프코트 체육관과 실내 러닝 트랙이었습니다. 요즘 러닝 붐이라는 추세에 맞게 이런 시설을 넣은 걸까요? 저도 러닝을 좋아하긴 하는데 실내에서 쾌적하게 달릴 수 있는 건 좋아 보입니다. 이 단지의 분양가는 59 타입 17억 원대, 84 타입 24억 원대입니다. 웬만한 서울 아파트보다도 높은 분양가죠. 대체 어떤 매력이 있길래 이 아파트에 이처럼 높은 가격이 붙었는지 현장을 직접 방문해 봤습니다.
네, DH 아델스타 모델하우스 둘러보고 나왔습니다. 생각보다 내부가 진짜 잘 돼 있고 기본 옵션만으로도 진짜 고급스러운 아파트의 느낌을 낼 수 있는 그런 아파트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모델하우스에서 나오는데 언론사 인터뷰를 하시더라고요. 뭐 여기 어떻게 보시냐, 청약에 관심이 있어서 오신 거냐, 뭐 이런 질문들을 하셨는데 여기 뭐 좋죠. 청약 당첨만 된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지 않겠습니까? 이제 진짜 현장으로 한번 가보려고 하고요. 오늘 비가 오는 관계로 빠르게 현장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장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데 이 줄이 코스트코 양재점으로 들어가는 줄입니다. 평일 지금 시간이 11시밖에 안 되는데 이 정도면 거의 오픈런 수준이거든요. 근데 야, 역시 코스트코 양재점은 코스트코 회장님이 양재만 생각하면 눈물 난다고 할 만하다니까요. 여기 코스트코 양재점이 전 세계 코스트코에서 매출이 1위를 찍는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엄청나게 줄을 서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네, 지금 이제 장군마을이라고 불렸던 DH 아델스타 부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와, 여기는 뭐 평일 이 시간인데도 차가 엄청나게 줄을 서 있네요. 네, 여기가 DH 아델스타 현장의 모습이고요. 지금은 다 철거를 완료해서 펜스를 쳐놓은 상태입니다. 제가 서 있는 이곳은 서울 서초구입니다. 그리고 저 길 건너가 바로 과천시예요. 그러니까 이 4차선 도로만 건너면 서울 서초구와 과천시가 나뉜다는 점이 인상 깊은데요. 그래서 이 단지가 사실상 서초구 생활권이라고 하는 게 아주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제 뒤로 보이는 게 DH 아델스타 현장의 모습입니다. 여기는 원래 장군마을이라고 불렸던 곳인데 5공화국 당시에 장군들의 일부가 쿠데타 후에 이 지역에 거주를 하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아델스타라는 이름이 아델은 귀족이라는 뜻이고 장군을 상징하는 스타를 붙여서 아델스타라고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원래 이 주암동 쪽은 서초구에 맞닿아 있긴 한데 주로 이제 화훼농가와 같은 시설들이 많이 있던 지역이거든요. 근데 이제는 강남 쪽이 많이 개발이 되고 또 과천도 서울에 인접한 입지로 경기도권에서 가장 최상급지로 평가를 받으면서 평당가도 많이 올라갔고, 여기가 행정구역상으로는 과천이지만 서초구 생활권이라는 게 가장 큰 특징이어서 지금 서초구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어서 마음대로 주택을 매매할 수가 없잖아요. 여기는 그런 모든 게 적용이 되지 않으면서 훨씬 더 주목을 받는 지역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거기다가 주변에 LG라든지 현대기아차 본사, 삼성전자와 같은 대기업들이 많이 있어서 그런 대기업 좀 높은 위치에 있는 분들은 관심을 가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양재동 일대는 AI와 R&D 중심의 복합 개발이 예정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미래 가치도 충분하다고 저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주변을 보시면 알겠지만 주변에 학교도 없고 주변이 저기 우면지구 쪽만 아니면은 주거지역이 딱히 없습니다. 우면지구랑도 양재천으로 지금 단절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뭔가 인접 생활권과는 좀 동떨어진 느낌이 들기는 하지만 이게 여기를 찾는 수요자 분들에게는 오히려 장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입지도 좋고 프라이빗하게 고급스러운 주택에서 거주를 할 수 있다는 점이 오히려 매력으로 다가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게다가 이 바로 앞에가 양재 IC가 있어서 경부고속도로랑 강남순환로를 바로 탈 수가 있거든요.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는데 사통팔달 교통의 요지라는 점은 장점이지만 너무 막혀요. 진짜 너무 막힙니다. 네, 현장 인근에 지금 보건환경연구원 쪽으로 걸어가고 있는데요. 이쪽은 진짜 저 도로변과는 좀 다르게 굉장히 조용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는 진짜 프라이빗한 거주를 원하시는 분들의 수요가 많을 것 같아요. 집 밖을 나가면 굉장히 어수선하고 차도 많고 복잡한 지역이지만 집 주변 환경 자체는 너무 조용하고 보건환경연구원이라든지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기업들밖에 없다 보니까 외부인하고 마주칠 일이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단지 인근을 걸어보고 있는데 확실히 이쪽은 많이 조용해요. 진짜 여기 입주만 하게 된다면 정말 조용한 거주 환경을 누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이쪽 편을 보시면 이쪽은 택지조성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연구시설이라든지 주거용 시설 같은 시설들이 입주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길로 쭉 가면은 양재천 산책로가 나오거든요. 그리고 양재천을 기준으로 건너편에는 서초구 우면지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건너편에 보이는 단지가 우면지구에 위치한 서초 네이처힐 아파트인데요. 저기는 이제 원래 보금자리 주택지구로 해서 지어졌던 아파트입니다. 지금은 이제 분양이 돼서 실제 매매 거래도 이루어지고 있는데 34평 기준으로 16억 원에 육박하는 가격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서울 서초구라고 생각을 하면 굉장히 저렴한 가격이긴 한데 이 양재천을 건너 DH 아델스타 같은 경우에는 과천임에도 34평이 지금 24억에 분양을 한단 말이죠. 입지적인 차이도 있지만 서초구라고 해도 공공주택지구에 위치한 아파트는 그만큼 평가 절하를 당한다는 게 가격으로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근데 또 반대로 말하면 여기 DH 아델스타가 분양이 잘 되면 우면지구의 아파트들도 분명 가격이 자극을 받겠죠. 아무래도 양재천 하나 건너의 입지인데 거의 무려 8억 원이나 가격이 차이가 나는 거다 보니까 아무리 공공주택지구고 연식 차이를 감안하더라도 그 정도 가격 차이면 분명 여기도 자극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여기가 오늘 비가 와서 그렇지 단지 인근에 이런 하천이 있다는 건 되게 좋은 거거든요. 산책을 할 수도 있고 뭐 와서 휴식을 취할 수도 있는 자연환경이다 보니까 이것도 장점으로 작용할 것 같네요. 오늘 비가 진짜 많이 와가지고 양재천이 이렇게 범람을 하고 있는데 위험해 보이니까 이제 빨리 올라가야겠습니다. 네, 이제 DH 아델스타에서 가장 가까운 전철역인 양재 시민의 숲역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지도상으로 봤을 때는 다소 걷기에는 좀 멀어 보이는 거리이긴 했는데 실제로 가보면 어떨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그래서 양재 시민의 숲까지 걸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걸어가는 길에는 이렇게 낡은 주택가들이 보이네요. 아파트에서 이쪽 편으로 오는 길은 내리막길이었는데 반대로 올라가는 길은 오르막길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출근할 때는 걸어서 출근이 가능할지 몰라도 퇴근할 때는 오르막길을 계속 올라서 가야 되기 때문에 마을버스를 타는 게 가장 합리적인 선택일 것 같습니다. 양재 시민의 숲 역으로 향하는 길이 지도상으로 봤을 때는 중간에 큰 도로가 있어가지고 도보로 이동하기 힘들면 어쩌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그쪽 방향으로는 큰 도로가 나 있진 않고 숲길 같은 느낌이 들어서 위험하다는 생각은 들진 않았습니다. 신분당선 자체가 워낙에 좋은 노선이다 보니까 이렇게 가까이에서 신분당선을 이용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으로 생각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양재 시민의 숲 신분당선역에 도착했습니다. 신분당선 역사 안까지 들어오는데 13분이 조금 걸리지 않았습니다. 이 신분당선을 타면 강남역까지 두 정거장, 판교역까지도 두 정거장이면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하철을 타면 핵심 업무지구까지 굉장히 빠르게 이동할 수 있다는 점이 아파트의 입지적인 장점을 드러낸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신분당선 외에도 위례과천선 호재도 있거든요. 위례과천선은 2031년에 개통될 예정으로 단지 인근의 우면역이 개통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게 개통이 되면 교통 여건이 더 좋아지는 셈이에요. 그래서 핵심지로 바로 갈 수 있는 그런 교통수단이 추가된다는 거는 분명히 호재가 맞을 것 같고, 그리고 입주가 2028년인데 2031년에 만약에 계획대로 개통이 된다고 한다면 입주 후 3년 만에 또 새로운 지하철 노선이 들어서는 거니까 이 단지의 가치가 좀 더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단지가 지금 당장은 분양가가 다소 비싸 보이긴 해요. 분명 과천 핵심 단지들과 비교해도 가격이 그것보다도 비싸고 또 인근의 서울 지역 웬만한 아파트보다도 비싼 가격이거든요. 하지만 비싸서 안전마진은 적을지 몰라도 분명히 더 올라갈 여력이 있는 단지라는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 물론 곧 청약이 나오게 될 잠실 르엘과 비교하면 여기가 분양가가 훨씬 비싸거든요. 평당 7천만 원대이고 여기보다 훨씬 상급지인 잠실은 평당 6,100만 원대입니다. 하지만 이건 잠실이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어서 그렇지 만약에 분양가 상한제가 없었다면 훨씬 훨씬 비싼 가격이 나왔을 거예요. 아마 거의 평당 1억 원 수준에 나왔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면은 어떻게 과천이 잠실보다 비싸냐, 이 분양가가 말이 되냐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잠실 같은 경우에는 거의 10억 이상의 로또 청약인데 아무래도 규제 지역이다 보니까 훨씬 조건이 빡셉니다. 그리고 잠실 로얄 같은 경우는 바로 내년에 입주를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당장 현금 10억 이상을 동원할 수 있는 분들만 청약이 가능해요. 하지만 DH 아델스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계약금만 내고 2028년까지는 가볼 수 있는 거죠. 그 사이에 규제가 풀리면 thank you고, 규제가 풀리지 않더라도 어느 정도 현금 동원 능력이 되시는 분들은 이 단지를 하시면 3년 후에는 아마 지금 가격이 싸다고 느껴질 정도로 훨씬 더 높은 프리미엄을 형성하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DH 아델스타 오늘 총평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아, 진짜 솔직히 말해서 가격이 그렇게 만만한 가격대는 아닙니다. 하지만 정말 길 하나 건너로 서초구 생활권이라는 게 정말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여기는 뭐 인근의 개포동이라든지 서초동까지 굉장히 거리가 가깝거든요. 5km 안에 있는 곳인데 또 행정구역은 과천입니다. 그래서 토지거래 허가제라든지 청약 제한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자산이 어느 정도 있는 분들이라면 여기가 조금 다소 비싸다고 생각이 들더라도 서초의 생활권을 누리면서 규제도 피해갈 수 있는 그런 좋은 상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거기다가 여러 대기업도 입점해 있고 양재 자체가 R&D 센터라든지 AI 중심의 그런 개발 계획이 있기 때문에 향후 발전 가능성도 굉장히 높은 곳이에요. 그러면서도 약간의 프라이빗한 거주 환경을 누릴 수 있어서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DH 아델스타 같이 한번 살펴봤는데 오늘 영상에서 보시다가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서울이었습니다.